십이월의 두 번째 목요묵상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약 이 주 남짓 남았습니다. 한 해가 가기 전에 우리가 이루고자 했던 소망들이 주님 안에서 응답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모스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오늘 아침에 하루를 준비하시면서 거울을 보셨죠? 거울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오늘 얼굴이 괜찮네? 또 아니면 아, 피곤하고 푸석푸석해 보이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평가해 보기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몸이 아닌 영혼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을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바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아모스 칠 장에는 세 가지의 환상이 있는데 그 세 번째 환상에 관한 말씀으로 이 아침 묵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환상은 다림줄에 관한 환상입니다. 다림줄이 무엇입니까? 건축할 때에 벽이 똑바로 섰는지 확인하게 하는 도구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대로 건물을 올려야 튼튼하고 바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고대 시대에는 돌과 흙으로 지었기 때문에 다림줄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올라가면 기울어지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곤 했어요. 그래서 다림줄은 건축의 기준이자 측량의 도구로서 가장 중요한 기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다름, 다림줄을 세우셨다는 것은 그 기준에 따라서 심판을 멈추지 않으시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기준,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가졌던 화려한 삶, 부유한 삶, 힘, 명예, 이 모든 것들이 오래 지나지 않아서 파괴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데 이런 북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다림줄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 다림줄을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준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에 많은 기준이 있잖아요. 학벌, 직업, 돈, 인기, 명예, 요즘은 이런 에스엔에스의 좋아요, 이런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우리를 평가하죠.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정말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에게 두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말씀을 두셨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을 세우고 살 때가 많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 한 건축가가 집을 지었습니다. 짓다 보니까 벽이 조금 기울어진 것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벽은 더 기울어졌고 결국 애써 지은 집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작은 거짓말, 작은 죄악들이 괜찮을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삶이 무너지고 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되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다림줄을 세우시고 우리가 그 다림줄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길 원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거울을 보았듯이 우리의 삶의 거울이 되는, 우리의 영혼의 거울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일 어딘가 기울어졌다면 다시 속히 돌아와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다림줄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겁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다른 다림줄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영혼의 풍성함을 위해 다림줄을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다림줄, 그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죄악과 작은 기울어짐과 틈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어 온전히 우리가 다림줄을 따라 바르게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믿음의 인생길에서 인도하시는 주님을 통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만나는 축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평강을 누리기 원합니다. 힘든 이민의 삶 서로 격려하며 보듬어 주게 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민과 비자를 위한 애씀과 노력에 힘을 더하여 주시며 직장과 직업, 그리고 학업, 비즈니스, 또 시험, 삶의 모든 현실 속에서 다가오는 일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형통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날씨 속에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 날마다 주님이 주신 꿈을 갖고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